은행에서 채용 총괄 업무를 담당해본 유튜브는 우리나라에 한 명밖에, 한 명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스터뱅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 것은 취업 스터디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제가 평상시에 취업 스터디는 여러분들에게 많이 참여하십시오 라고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 취업 스터디를 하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이번 하반기, 이천이십 년 하반기를 위해서 지금 취업 스터디를 많이 하시고, 저 수업 듣고 계신 분들도 이제 스터디 팀을 꾸려서 만들어 드리기도 하는데요. 자, 취업 스터디를 하면 여러분들에게 플러스가 되는 요인이 뭐냐, 어떤 점이 플러스가 되냐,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배경도 예쁘고 뭐 좋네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취업 스터디인데요. 취업 스터디를 하면 여러분들에게 플러스가 됩니다. 취업 스터디를 많이 하십시오 라고 하는데, 취업 스터디를 하면서 제가 이제 지난 뭐 우리 유튜브, 제 미스터뱅 유튜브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을 겁니다. 취업 스터디 이렇게 하십시오. 또 취업 스터디는 이렇게는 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그 영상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취업 스터디를 하면 여러분들에게 크게 제가 도움이 되는 게 있다면 세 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먼저 여러분들이 나도 몰랐던 거 또는 내가 몰랐던 정보도 들을 수 있고, 또 내가 몰랐던 내용도 알 수 있고, 또 면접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내가 몰랐던 정보들, 내가 몰랐던 지식들에 대해서 알 수 있다라고 하는 배울 수 있는 점이다. 뭐 취업 스터디를 통해서 무언가를 배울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점이 이 점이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도움이 되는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배울 수 있는 스터디를 하는 건 당연히 좋겠죠. 자, 그래서 이 배울 수 있다는 점, 배우는 공간이 된다는 점, 이게 취업 스터디에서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플러스가 되는 점이라고 하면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도움이 되는 두 번째는 나 말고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같이 취업 스터디를 하고 계신 분들이 동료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선의의 경쟁자가 될 수도 있겠죠. 자, 나 말고 다른 선의의 경쟁자 또는 동료 또는 예비 동료 또는 같은 취준생들이 어떤 정도인지, 어느 정도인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다른 지원자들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간접적으로 또는 직접적으로 한번 느껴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점이 취업 스터디를 해보면, 어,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뭐 소, 속된 표현으로 여러분들끼리 하는 표현으로 뭐 간을 본다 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다른 지원자들은 어떻게 준비하는지, 어떤 정도 준비가 제대로 된 건지 이거를 한번 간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뉘앙스인데요. 좋은 쪽으로 표현을 하면, 어, 다른 지원자들이 지-, 준비하고 있는 정도를 내가 스스로 한번 다른 지원자들의 정보를 한번 느껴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점이 이제 취업 스터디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두 번째 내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도움이 되는 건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게을러지려고 하는 것을 스스로 좀 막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좀 스스로 나태해진다. 취업 준비를 하면서 계속 혼자 준비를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여러분들이 나태해지거나 또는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고 미루거나 이런 현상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데, 그런 현상들을 반강제적으로 또는 어떤 강제적인 이제 그 조직이 생기면, 스터디라고 하는 조직이 생기면 조금 더 부지런해질 수 있고, 나도 나한테 주어진 과제를 해야 되는 의무감, 책임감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억지로라도 참여하게 되는, 억지로라도 하기 싫어도 참여하게 되는, 나태해지려고 해도 그거를 스스로 붙잡아 매는 효과, 이런 효과가 있는 게, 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취업 스터디를 하면 제가 지금 이제 세 가지를 정도를 말씀드렸는데요. 취업 스터디를 하면 도움이 되는 점, 첫 번째, 첫 번째는 뭔가 배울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죠. 자, 두 번째, 다른 지원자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다른 지원자들의 실력이나 뭐 퀄리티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느껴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두 번째. 세 번째는 스스로 나태해지려고 하는 나 스스로에 대한 경각심과 함께 뭔가의 책임감을 가지고 억지로라도 참여하려고 하는 이런 의식이 생긴다라고 하는 이 점이 세 번째. 그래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도움이 되는 점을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취업 스터디를 할, 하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는 주된 이유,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큰 목적이 있다면 저는 배울 수 있다, 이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뭔가 다른 지원자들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이것도 아니고요. 저는 그 중에 제일 큰 게 있다면 여러분들 스스로 좀 부지런해지려고 하는, 나태해지려고 하는 자기 자신을 억제하고 뭔가, 뭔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의식을 자꾸 일깨우는 이런 쪽의 효과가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취업 스터디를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뭐 한 두 팀까지도 괜찮습니다. 뭐 세 팀 넘어가면은 좀 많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맥시멈 두 팀까지는 여러분들이 스터디 팀에 한번 참여를 해보시고 직접적으로 한번 꾸려보십시오. 자, 그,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나태해지려고 하는 그런 취준생으로서의 마인드를 스스로 자꾸 억제시키고 뭔가 반강제적으로 또는 뭔가 억지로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스스로를 자꾸 자극을 시키는 그런 효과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다른 내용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